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속성별 덱 추천 영상 여섯 번째 광속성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으로 유일하게 신규 영웅 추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덱이기도 합니다. 화속성이 미아를 만나고 암속성이 오그마를 만나면서 어느 정도 아쉬운 점을 보완해낸 지금 광속성 덱은 신규 영웅 부재로 탱딜일이 완벽하게 구성된 덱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들은 완벽하게 조합된 단일 속성 덱으로 활용하기보다는 영웅 개별적인 면을 보고 혼합 덱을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탓에 유진의 범용성이나 아이샤의 딜뻥, 라피스의 화려함 등 영웅 하나하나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속성 덱은 게임을 시작하는 기초적인 가이드라인일 뿐이며 가디언 테일즈가 속성 덱이 필수인 게임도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모든 캐릭터를 다 풀각 풀 초월하여 키워보고 만드는 것이 아니며 주관이 많이 들어간 로망 공략이라 좋은 점에 비추어 서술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참고 자료로만 쓰시길 바랍니다. 특히 광속성은 다른 덱과 달리 제가 메인으로 잡아본 적이 없고 레이드 덱으로만 운영해봐서 더더욱 정보가 부족한 편이고요. 광속성은 덱 구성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전체 유닛 수가 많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전문 탱커와 힐러 포지션의 영웅이 없죠. 유닛들이 대체로 동일 포지션 영웅들에 비해 튼튼한 편인데 이 때문인지 맞아야 발동하는 기술을 보유한 영웅도 많습니다. 여기에 평타 능력이 기형적인 경우가 많아 무기 스킬이나 연계기에 의한 의존도가 높은 편이고요. 광속은 유진 단일 덱이 많은 편이지만 속성 로망 덱인 이 시리즈에서는 유진과 라피스를 모두 가져가는 것으로 방향을 잡겠습니다. 얼마 전 전용 무기가 추가된 아이샤도 말이죠. 근딜 버퍼인 유진과 속성 버퍼 라피스가 유니크 영웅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유진은 근접 덱의 핵심으로 라피스와 유진의 버프 시너지가 좋습니다. 광속성은 속성 덱으로는 연계기 연결하지 말라고 만든 것처럼 사 연계기 연결이 아주 맞습니다. 특히 아이샤의 버프 효과를 먼저 받을 생각을 하면 더더욱 말이죠. 주로 라피스, 아이샤, 소이, 유진으로 연결하면 공buff 받고 속성 저항 감소를 넣어 유진의 오백 퍼센트 연계기가 매끄럽게 연결이 됩니다. 다만 유진 리더를 포기하기엔 너무나도 아쉽다는 단점이 있죠. 일단 좋냐 나쁘냐를 떠나 매뉴얼 덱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페이 메이를 넣으면 소이와 완전히 동일한 역할을 기대하면서 광속 근딜 덱을 꾸릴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해섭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본 적은 없지만요. 그리고 유진을 원탑으로 했을 때 라피스가 싫거나 유니크 두 개는 곧 죽어도 안 된다고 하면 에바를 넣거나 다른 치명 딜러를 넣는 것이 속편하고 힐러가 필요하면 힐러를 넣어도 됩니다. 반면에 라피스 원탑으로 가고 싶다고 하면 덱 선택이 조금 복잡해지는데요. 라피스의 부족한 딜을 채워주려면 아이샤의 버프가 필수가 되고 소이와 에바를 둘 다 차용해서 연계기를 채울 수 있습니다.
유진의 근딜 버프가 아쉽다면 에바 자리에 암속성의 샤피라를 채용해줄 수 있겠습니다. 다만 라피스조차 선택을 할까 말까 하는 상황에 광속 이성 딜러를 채용하는 것보다 아카유키나 루피나 같은 근딜 치명 버퍼에게 광속성 무기를 들려주고 채용하거나 다른 반각 딜러, 근접 방어력 저하를 가진 란중에서 택하는 것이 훨씬 인기가 많습니다. 근접 딜러이면서 원거리 견제도 되고 기동력까지 좋은 만능 딜러로 불립니다. 피브이와 피브이피 양면에서 두루 활약하는 캐리형 영웅이죠. 공격 방식과 무기 스킬까지 제대로 사용하려면 상당한 피지컬을 필요로 합니다. 평타는 스타일에 따라서 답답할 수 있지만 공격 중에도 이동 속도를 보장할 수 있고 넓은 범위 커버, 빠른 발동에 성능 좋은 무기 스킬과 연계기로 이어지는 폭딜이 좋습니다. 발이 위주의 메타에서 벗어난 영웅이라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근접 피해량 증가 파티 버프 덕분에 각종 근접 덱에서 핵심 기용됩니다. 나리만 조심한다면요. 컨셉은 알겠지만 도무지 용납이 되지 않는 사방향 찌르기의 주인공입니다. 라피스 개인에 대한 평가는 좋지 않지만 광속성 공격 버퍼이며 유진을 받쳐준다는 점에서 광속성 덱에서만큼은 좋은 딜러입니다. 또한 개인의 컨트롤 여하 그리고 심리전에 따라 그 성능이 천국과 지옥을 오간다는 점도 매니아들의 높은 픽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치명타율이 높은데 전용무기 치명타율도 높습니다. 타수가 높은 영웅이라는 점은 감안했을 때 그 손맛을 예상할 수 있죠. 방패를 들 수 있어 튼튼하기까지 합니다. 거의 모든 영웅이 그렇지만 라피스는 특수 능력 개방 전후 활용도 차이가 크게 납니다. 진짜 엄청나게 빨라지거든요. 레이드에서만큼은 메인으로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킬 충전도 빠른 편이고 각종 속성 무기로 약점 속성을 집요하게 노릴 수 있거든요. 딜뻥의 대가 아이샤입니다. 그런데 아이샤를 제대로 쓰려면 아이샤의 all 발동 연계기를 앞쪽에서 써줘야 하죠. 특히 유진 연계기는 거의 무조건 버프 받고 발동하는 것이 좋거든요. 덕분에 연계기 구성에 애를 먹게 됩니다. 파티 버프로 없어서는 안 될 체력 버프, 추가 스킬과 연계기로 공격력 버프, 여기에 전용무기 패시브로 치명타 버프까지 생겼으니 버퍼로서는 더할 나위가 없는 영웅입니다. 다만 힐이 없다는 것은 지원가로서 큰 흠이죠. 광속성 덱을 꾸린다 했을 때 스토리나 미궁에서 힐러의 부재는 어쩔 수 없는 벽입니다. 공뻥 버프 자체가 스토리에서는 필요가 없을 정도라 스토리에서 아이샤를 채용할 일은 없지만 추후 각종 상황, 특히 레이드에서 순간적인 딜 상승을 위한 여러 컨셉 덱에 쓰이게 됩니다.
성능 좋은 무기 스킬을 지녔습니다. 소희의 마기톤 버스터를 구했다면 스토리는 다 깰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유진과 라피스, 손맛 좋은 유니크 영웅이 둘이나 있는 광속성이지만 소희의 전무를 구했다면 스토리만큼은 소희를 메인으로 잡아도 될 정도로 좋습니다. 이성 영웅임에도 여러 조건에 다 맞아 떨어져야 하는 다른 광속성 영웅과 달리 매우 보편적인 중거리 원딜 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쓴 만큼의 효과가 백 퍼센트 발휘된다고 해야 할까요? 꾸준히 딜을 넣어야 한다는 목적하에서 광속성 이성 영웅 중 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광속성 자체가 무기 스킬 의존도가 높은 편인 탓에 이 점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쿨감 파티 버프도 완전 소중하고 연계기의 광속성 저항 감소도 있어 파티 전체의 딜 수준을 올려줍니다. 다만 오성 특수 능력이 기사의 특수 능력에 비견될 정도로 무쓸모인데다 광속성 메인이라 할 수 있는 유진의 버프를 받지 못한다는 것이 못내 아쉽네요. 원거리 말뚝 딜탱이라는 특이한 포지션을 수행하며 엄청난 피해량의 무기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파티 버프가 방어력과 광속성 공격력을 둘 다 올려줍니다. 공격 시작에 선 delay도 있고 공격하는 동안 움직이지 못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만 광속성 모든 영웅 중에 가장 높은 방어력을 지녔습니다. 기본 방어 무려 백팔십구에 피감 십팔의 수치를 보여주죠. 즉 어느 정도 맞아가며 플레이해야 하는 영웅입니다. 공격 중 움직이지 못하고 선 delay가 필요하다는 것이 거의 모든 콘텐츠에서 약점으로 작용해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실 에바의 가장 큰 장점은 무지막지한 피해량의 무기 스킬인데요. 에바를 메인으로 잡지 않으면 이마저도 혜택을 보지 못합니다. 한 가지, 에바는 airborne으로 시작하는 연계기를 가지고 있어 유진 리더로 광속덱을 꾸릴 때에는 에바가 사 연계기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라피스와 함께 왠지 나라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호승심을 자극하는 영웅이지만 라피스와 달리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소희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면서 포지션으로는 대척점에 있는 속성각 영웅입니다. 도약하며 연타를 날려 은근히 돌진력이 좋지만 그놈의 연타가 후질처럼 작용합니다. 앞서 얻게 되는 소희가 주로 선택되므로 페이 메인은 픽이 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나리오 내내 찐따처럼 굴다가 쓰지도 못하는 선상권 무공 연출만 보여준 탓에 영 호감이 안 가는 것도 한몫하겠고요. 다만 근접 공격에 대한 방어력 상승이라는 고유의 파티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광속이 은근 딴딴캐라는 점을 봤을 때 페이 메이로 탄탄한 근딜 덱을 가져가는 것이 어쩐지 유진 라피스로 시작하는 광속덱 컨셉에는 더 잘 맞긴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광속성 영웅만으로 파티를 꾸리는 것이 비효율적인 상황인데 신캐 출시도 자꾸 미뤄지고 나리가 상승세를 타면서 광속성 유진과 라피스가 제대로 발목을 잡혔습니다. 다만 유진만큼은 근딜덱의 핵심으로 거듭나서 발이 위주의 뻔한 트릭을 싫어하는 분들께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죠. 영웅풀이 적은 광속성은 메인 딜러를 받쳐줄 수 있는 다른 속성의 딜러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루피나의 광속 무기를 들려주거나 아카유키의 광속 무기를 들려주는 것이 그 단적인 예죠. 유진이라는 캐리형 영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뿔뿔이 흩어진 광속성 영웅들의 현재 모습을 보면 다음 추가될 신캐의 성능과 파티 버프가 해줘야 할 일이 막중하네요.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